누가복음 22장 20절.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궁리하였습니다. 이때 예수님의 12제자 중 하나인 가룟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돈을 받고 예수님을 넘겨줄 기회를 찾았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해방되어 나오기 전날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장자 재앙을 내리신 날을 기념한 절기입니다. 그날에 애굽 사람들의 장자들은 다 죽었으나 이스라엘 백성 집문의 상하와 저 기둥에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곳은 심판의 천사들이 피해갔습니다. 이런 유월절이 양을 잡는 무교절이 이르자 예수님은 베드로와 요한을 은밀하게 보내어 유월절 만찬을 준비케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고난을 받기 전 제자들과 이 유월절을 함께 먹기를 원하시며 그 참된 의미가 하나님 나라에서 완성되는 것임을 가르치고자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떡을 떼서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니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살은 참된 양식이요 자신의 피는 참된 음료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피로 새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예수님의 피를 믿는 자마다 성령을 주시고 영원한 죄사함을 주시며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며 우리가 율법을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예수님은 이 언약을 그의 피로 세우사 영원히 변치 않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네.
이 언약을 늘 마음속에 새기며 믿음의 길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네.
죄인도 세상 가운데 직장생활을 하며 살다 보면 세상 가치관에 휘둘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성령을 주셔서 율법을 행할 힘을 주십니다. 죄인이 늘 깨어서 예수님의 새 언약을 항상 기억하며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귀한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말씀과 같이 예수님의 새 언약을 기억하며 날마다 우리 안에 성령을 주사 믿음의 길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